아니, 금조각 64개.
자, 5분. 아니, 64개 왜 꺼내, 금조각.
그냥.
아, 꺼내지 마.
아니, 근데 나 아까 전에 저 상점 갔었는데 금조각 떨어져 있었어.
뻥 까지 마. 버려, 그거.
어?
버리고 빨리 와.
안 돼.
아, 쓰지 마. 아, 재미없어져, 그럼.
아니, 상자에 넣으러 가고 있잖아. 상자에 넣으러.
달려라, 멍청아.
아니, 달리면 잘못하면 옆으로 떨어져. 나는.
야, 그럼 너는 지금 여기서 나한테 던지고 뒤로 돌아.
싫어.
아니, 그게 더 빠르잖아. 너는 계속 걸어간다며.
아, 잠시만 때리지 마. 도착했어, 바보야.
그럼 난 집에 간다.
아, 잠시만. 하나만, 16만 원만 쓰자.
6만 원? 16만 원?
어. 아, 잠시만. 16만 원만 쓰자.
안 돼, 안 돼. 아, 쓰지 마. 아, 쓰지 마.
저기요.
아, 쓰지 말라고.
아, 저기, 형.
떨어져 있던 거면.
여기 주민.
네가 죽였잖아.
나 안 죽였어.
여기 말고 딴 데 있겠지. 저 이 반대쪽에 있네. 아, 그거 쓰지 마라.
어.
앞으로 가. 앞으로 가.
때려.
앞으로 가. 그거 어디 들어있었는데. 맞아.
어, 여기 45개인데?
그거 내가 사가.
어, 여기.
비었어, 거기?
응.
어, 나 튕겼어.
진짜?
금방 들어가. 너 소리 좀 줄여라, 마크. 어, 들어갔어.
나 상자 문 닫아놓을게.
아니야, 놔둬, 그냥. 누가 들어온다고.
도둑놈이 들어온다.
너?
응? 형 때릴까?
그럼 나 옆으로 튕기면 어떡하려고 잘못해서.
템 없잖아, 지금.
있거든. 고기 14개랑 나무 17개랑 돌 47개.
하마터면 나 또 죽을 뻔했다.
아, 근데 니 스킨 잘 멀리서 보면 뭔가 비콘 같아.
죽을래?
진짜야. 생긴 게 뭐 머리 색깔도 그렇고.
뭐, 나 머리 색깔 회색인데.
노란색.
회색이야, 나. 머리 색깔.
뭔가 그렇게 보여.
그럼 스킨 바꾸고 올까?
아니, 그냥 해.
도착.
아씨. 야씨. 너 나 두 대 때렸으면 나 떨어졌다. 넌 더 캐고 있어. 야, 나 삽 만들어야겠다.
아, 원래 내 스킨 하고 싶은데.
근데 조약돌이 많아서 난 이거 안 만들어.
너 나무 없지?
아니?
꺼냈지?
아니, 없어.
꺼냈잖아. 방금 있다며.
다음을 말해. 죽여버린다, 진짜. 그렇게 꼼꼼히 말하면. 던진다.
나무 줄라고 물어본 건데 안 주는다.
알았어, 알았어. 나무 줘.
21개. 그 정도면 됐지?
응, 어, 나 안 줬는데?
상자에.
내가 일꾼이냐?
자수 하는 게 더 쉽잖아. 나는 눈 캐러 간다.
진짜? 갔다 와.
저거 돈 있잖아, 돈.
다이아로 뭐 만들,
만들지 마라.
갑바 만들라고 했는데.
아, 만들지 마. 만들었어?
아니?
그거 놔둬놔.
신발 만들까, 신발?
아껴놓을 거라. 아, 신발 만들지 마. 아니, 다이아 거들라고.
아.
잘못하다 떨어져 죽으면 그 다이아 그냥 있는 거잖아.
아. 돈 더 모으려면 조약돌 캐야 돼. 그치?
그리고 반블럭으로 만들면 돼.
아, 배고픔 5칸인가? 아니네.
왜 눈이 안 나오지?
다? 형, 다 꺼내지 마.
야, 눈이 안 나와.
형, 다 꺼냈어. 닭.
아니?
닭 있지?
어.
라면? 그래.
엄마, 아, 시원아.
어?
이거 눈이 안 나와. 탑을 깼는데.
말고 그냥 라면 끓여 하자.
캐봐, 한번. 그러면.
여기 가잖아.
오후 1시에 가잖아.
한 시간이 1시 다 됐어. 차 타는 거지.
그럼 몇 시 가는 건데?
아침에 밥 먹어야 되잖아.
응.
그러니까 그렇지, 그치?
난 아침에 밥 먹을 건.
역시 12시에 가야지.
그러니까 나도 밥 먹을
12시면 좀, 형, 그럼 우리 빨리 일어나잖아, 우리는. 어? 난 빨리 일어나니까.
그죠? 삽으로 캤는데?
기다려.
나는 매일 쉬는
나 나무 간다.
아니야, 됐어. 안 캘래. 응?
저기 눈 있지 않아?
뭔 눈?
저기 상점에.
몰라.
그거 사자. 나 벌써 조약돌이.
야, 그러니 우리 상자에 수박이 있네?
어?
수박.
몰라.
세 세트인데?
알고 있어.
야, 나 수박 한 세트 갖고 와서 한 세트로 바꿀게.
그래? 그럼 내가 괜히 넣었네.
나 형 때릴까?
나 거기 없는데? 나 도착했는데 상점?
쫓아가서.
나 사실 다이아칼 만들었어.
나는 지금 조약돌 한, 어?
다이아칼 만들었어.
진짜?
뻥이야.
쫓아간다, 내가. 씨.
뻥이다.
고모, 근데
몰라.
너한테 말한 거. <laughs>
고모, 근데 있잖아. 불량식품 중에 브이콘 있지?
오오오, 살려줘.
불량식품 중에 브이콘.
이거!
어,
응.
이거 방송하는데 자꾸 말하면 어떡해.
브이콘?
맞아.
그러면?
방송하는데 왜 자꾸 말해?
어.
아, 그거?
아,
그거 이름이 브이콘이야?
응, 이거.
시원아, 여기 게이득 있는데?
응? 어디?
봐봐. 봐봐. 이거를 사서 다시 파는 거야.
얼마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나 한번 사갔잖아, 32개.
조약돌?
봐봐. 돈 2개 주면 32개로 바꾸잖아.
응.
이거 돈으로 많이 바꿀 수 있어, 그러면. 여기서 그럼 한 세트만 갖고 가야지.
그래?
그럼 4개만 내면 되고.
그럼 나 지금 64개에다가 35개가 있어. 돈. 그럼 지금 반블록으로 바꿔서
아, 야, 그리고 다시 반블록으로 바꿔.
그리고 돈으로 바꿔.
그러면 거의 100개, 아니, 100개는 아닌가? 얘 작업대에 얘 설치해놔야지, 그냥.
거기? 아깝게.
나무 많아, 지금 너한테.
그렇게 이거 좀 더 확장해야 된다. 우리 맵.
야,
아, 빠졌어. 꼈어. 꼈어. 살려줘. 꼈어.
야, 진짜 돈 우리 100개 넘어.
진짜?
반블록 다 팔면. 64개.
아, 나 방금 전에 조약돌이 껴서 죽을 뻔했어.
야, 반블록 나 3세트 넘는데?
그래?
2세트 해서 그냥 돈 2세트만 갖고 가자.
나는 지금 조약돌 다 돼가.
두 세트 60개.
두 세트에? 그럼 내가 줄까? 만들어서 갈까?
아니, 돈이. 이 정도만 사고, 나 다이아 사갈게.
알았어. 몇 개?
블럭 살 거야.
블럭 몇 개?
지금 60개 남은 게 있잖아. 그러니까 60개니까 10개지 하나에.
한 6개.
그러니까 6개 사갈라고.
나이스. 우리 다이아 갑바 다 맞출 수 있을 것 같은데?
이거? 오빠 이거 다 누르는.
근데 맞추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.
근데 이렇게 돼 있지.
왜?
또,
그대로.
절로 가.
220을 좀 할 걸 그랬나?
이렇게.
야, 다이아 54개.
다 샀어?
아니, 60개만 썼다니까? 그리고 바꿨어.
그 모아놨다고 뭐 할 건데, 다이아?
근데 콩이
다이아 곡괭이 만들까?
그래서 지옥 가야지. 지옥 가면 뭐 있을지도 모르잖아.
근데
응? 스카이블럭이? 지옥에 또 스카이블럭이 있었지.
똥 누는데.
없지. 지옥은 아무데나, 아무데나.
한 번씩 들어.
아니
근데 56.
야, 그리고 우리 만드는 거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미리 미리 만들어두면 그 사람이 어디에 도착하는지 알고 거기에다 만들었을 거야.
어. 응, 응, 응,
근데 우리가 만들면 이상한 데로 아무 데나 가니까 그 사람이 그리고 여기다 지옥을 안 만들었으니까 그 사람은 그 지옥에 그런 걸 안 만들었다는 거야.
응, 응, 응. 나 2세트.
뭐가?
조약돌.
근데 이제 돈 많아가지고.
나 절대 안
헐. 홀로 9세트 넘어, 지금.
난 이미 한 세트 있어.
헐. 왜 이리 많아?
어,
아, 들어, 들어.
지금 몇 세트냐면 한 세트, 세 세트, 4개 부족하.
필요한 것만 사자.
나 저기 가서 돈으로 바꿔올까?
아, 나한테 줘, 나한테.
편지야?
괜찮아?
아니,
그러다가 떨어질 것 같은데. 오, 나 옆으로 떨어지려고 그래.
뭐 먹을 것 좀 사야겠다.
진짜?
응, 부족할 것 같아 좀. 아니, 이쪽은 광석.
오, 떨어질 것 같아. 반블럭 확장 좀 해야 되겠다, 이거 좀 이따가. 아니다. 그냥 해놓자. 가면 돼. 우와, 떨어진다! 형! 미안해.
응,
미안해. 미안해, 나 떨어졌어, 밑에. 다시 꺼낼게.
또 꺼내.
어.
됐어. 그냥 꺼내지 마. 다시 하면 돼.
아,
나 어차피 지금 돈 많아. 두 세트야.
되게 아까워.
그래.
아, 꺼내고 싶은데?
야, 나 돈 있어서
응. 응.
고기,
잠시만요.
한 세트 넘었어. 아, 하지 마.
아니, 왜?
아, 그냥 해. 돈 많잖아.
그건 형템이 아니니까 형은 이해가 안 가겠지.
아, 그래도 돈 많잖아.
아니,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와주면 좋아.
아, 시간 아까워. 그냥 해.
괜찮아. 하면 돼.
여기서 끝내야겠다.
가격이 이게
나 끝낸다.
뭘?
마크.
아, 하지만 진짜 금방 금방해 금방해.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어떻게 들어가? 들어가야 들어가지.
오씨, 다른 맵 들어왔어. 아까 했던 맵. PVP 형 날렸던 맵.
빨리 열어.
됐다. 매력적인
저 위험하다는데도 한번 가봐야겠다, 난.
반블록이 진짜?
어, 아, 돈 같은 거 다 놔두고. 야, 나,
이중발판?
아이템 상자로 와.
아씨, 이중발판 이런 거였어?
그거 놔둬놔. 그냥. 시원아. 나 검 하나만 만들게. 저기 위험한 데 갈 거니까.
갑옷도 만들지?
됐어, 가보세요.
조약돌 정도.
아, 뭐야, 곡괭이 있어?
어.
하지 말라니까. 말을 안 들어. 때려 죽여.
뭐라고?
아, 형!
꺼내지 말라 했지. 한 더?
어.
아니, 진짜 미안해. 게임 뭐야, 근데?
너 나봐.
저기 좀.
거미?
어.
내가 지금 검 만들게.
빨리, 빨리, 빨리.
그리고 상자에 아이템 넣어줘.
응.
일단 쟤부터 죽일게.
아, 내가 뭘 들고 있었더라?
됐다.
우리,
아니, 아무거나 넣을 거야. 아, 아니, 내가 그냥 상자에 넣어줄라 했는데, 아, 꺼내지 마.
괜찮아. 좋은 되지, 그러면.
내가 지금 너 죽일 거야. 꺼내지 마. 그냥 내가 줄게.
하나만 꺼내면 돼, 진짜.
아, 꺼내지 마. 반블록 너무 많이 했잖아. 너 반블록 한 세트만 꺼내.
어?
아, 나 너 그냥 줄래.
아, 왜?
아, 그냥 버려.
아, 진짜. 끌게, 끄고 올게.
이렇게 주고.
곡괭이 끄고 올게.
아, 버려.
아, 아이템은 안 돼, 솔직히.
6, 6.